다음 영상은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중 일부 내용입니다. 지적으로 거래하는 주식 투자자는 자신만의 생각이 있다. 그것이 옳든 그르든 문제가 되지 않는다. 중요한 것은 그가 거래를 하는 데 있어 심사숙고하는 동시에 상상력을 지녀야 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자신의 생각을 신뢰해야 한다. 전략을 세웠다면 친구나 여론, 일상생활 등에 흔들려서는 안 된다. 그러면 아무리 천재적인 사고를 지녔더라도 아무 쓸모가 없어진다. 그러므로 나는 몰트케가 언급한 네 가지 요소에 신념이라는 요소를 추가하고 싶다. 때로는 이 생각을 상상력으로 해석할 수도 있다. 예컨대 나는 차르 시대의 러시아 채권과 독일의 채권을 이야기하며 투자자에게 있어 상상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설명한 바 있다. 이와 관련해 나는 아인슈타인이 남긴 명언에 절대적으로 찬성한다. 상상력은 지식보다 중요하다. 다음 이야기는 투자자의 상상력이 얼마나 멀리까지 내다볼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 종전 후 이탈리아는 독특한 상황에 처해 있었다. 나라 자체에는 전쟁의 피해가 거의 없었고 공장의 대부분이 온전했는데 원자재 부족으로 공장이 가동될 수 없었던 것이다. 외화가 바닥나 원자재를 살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다. 이탈리아는 미국과 협력함으로써 이 악순환에서 벗어나고자 했다. 미국은 임가공 수출 조건으로 이탈리아의 면, 모, 인조비단 등의 원자재를 공급해 주었다. 이탈리아 공장에서 가공한 뒤 일부는 미국에 수출하고 나머지는 내수 시장이나 다른 유럽 국가에서 판매했다. 천구백사십육 년부터 이탈리아의 섬유 산업은 전성기를 누렸고 밀라노의 증시 또한 부활했다. 전쟁 전 유럽에서 가장 활발한 주식 주장 중 하나로 꼽혔던 밀라노가 서서히 과거의 한기를 되찾아가고 있었다. 하지만 이러한 흥분은 백화점이나 관련 설비 등 섬유산업과 직간접적으로 관계가 있는 제조 및 판매 부분에만 국한되었다. 내가 미국에서 이탈리아로 건너올 무렵 미국에는 유럽에 대한 비관론이 만연해 있었다. 그런데 막상 이탈리아에 도착해보니 밀라노 대성당 근처에 있는 근사한 인테리어가 인상적인 상점들에서 모, 면, 비단, 가공품을 쌓아놓고 판매하고 있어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그것을 보자 내 투자욕이 끓어오르기 시작했다. 나는 밀라노 증권거래소에서 중개인으로 일하던 친구에게 조언을 구했다. 그는 여기에 발을 들여놓기는 너무 늦었다네. 이미 좋은 물건은 시세가 너무 올라서 매수하기에 너무 비싸졌거든. 그리고 지금 비싸지 않은 것들은 앞으로도 오를 이유가 없지.
라고 말했다. 당시 나는 미국에서 막 도, 되돌아온 터라 유럽의 정세에 대해 자세히 알지 못했다. 그래서 그 친구가 나보다 훨씬 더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나는 그의 주장에 동감하며 이 케이크를 포기하기로 결정했다. 그로부터 몇 주 후 칠이 신문에 실린 기사 하나가 나의 흥미를 끌었다. 캘리포니아의 거대 자동차 회사인 카이저 프레이저가 토리노에 소재한 피아트사와 계약을 맺고 매년 임가공의 형태로 십만 대의 자동차를 생산하기로 했다는 내용이었다. 그때 나는 이렇게 생각했다. 섬유산업의 사례 이후 이런 방법이 하나의 패턴으로 자리를 잡았다는 거로군. 그럼 섬유산업 다음은 자동차라는 뜻이겠지? 내가 계획을 세우는 데는 몇 분밖에 걸리지 않았다. 그리고 증권거래소가 문을 열자마자 나는 중개인에게 물었다. 지금 가장 형편없는 자동차 주식이 뭡니까? 그러니까 최고의 주식을 물으시는 건가요? 그건 피아트입니다. 아니, 시세가 가장 낮은 것 말입니다. 아마 당신에게는 좀 이상하게 들릴 테지만 나는 최악인 것에 관심이 많소. 알아보겠다고 답하고 자리를 비운 중개인은 몇 분 뒤에 돌아왔다. 이소타 프라스키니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 회사가 파산 직전이라는 소문이 파다합니다. 그 이름을 듣는 순간 전쟁 전 유명한 영화 배우와 갑부들이 즐겨 타던 최고급 리무진의 모습이 기억 저편에서 떠올랐다. 한때 사치스러움의 상징과도 같았던 아이에프가 재정위기에 있는 기업이라니. 확실합니까? 네, 확실합니다. 아이에프사는 거의 파산 상태입니다. 좋소. 그러면 그걸 사겠습니다. 중개인의 얼굴에는 걱정이 가득했지만 내 주문에 따라 약 백오십 리라의 아이에프의 주식을 매수했다. 그렇게 투자욕을 채운 나는 거래소를 떠났고 며칠 뒤에는 아예 그 도시를 떠났다. 그리고 몇 개월이 흐른 뒤에 다시 밀라노를 방문했다. 그러자 중개인에게서 전화가 왔다. 축하드립니다. 정말 대단한 선견지명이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신 거죠? 아무 정보도 없이 그런 투자를 했다는 말씀은 하지 마십시오. 정말 믿을 수가 없군요. 현재 아이에프의 시세는 무려 사백오십 리라입니다. 이제 매도하실 거죠? 아니요. 나는 오히려 중개인에게 아이에프의 주식을 더 사들이라고 요구했다. 이번에도 그는 놀란 기색을 애써 감추며 내 말대로 주식을 추가 매수했다. 나 또한 상상력에 근거했던 나의 생각이 이렇게나 빨리 성공을 거둔 것에 상당히 놀랐기에 시세 변동 내역을 꼼꼼히 살펴보기 시작했다. 알고 보니 아이에프 주식은 아주 예외적인 경우였다. 급등한 것은 오직 이 주식뿐이었고 피아트를 비롯한 나머지 주가에는 거의 변동이 없었다. 이 궤적 같은 일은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 바로 내 생각이 옳았다고 말이다. 경제 재건 과정에서 각 산업 부분은 일정한 순서에 따라 투자가 이루어진다. 이탈리아는 자동차 산업으로 잘 알려진 나라였고 그 명성을 계속 유지하고 싶어 했다. 여기저기서 나타난 외국인 투자자들과 사업가들이 이탈리아 자동차 산업을 검토하고 활성화를 위한 투자 계획을 세웠다.
이 그룹 중 하나가 아이에프를 인수하여 재조직하고 정상화하기로 결정한 것이었다. 현재 그 기업은 다른 기업과 합병되어 존재하지 않는다. 하지만 내 기억 속에는 여전히 가장 성공적인 투자 대상으로 남아있다. 증권거래소에는 머리가 아니라 엉덩이로 돈을 버는 것이다 라고 나이가 지긋한 프랑크푸르트의 어느 증권거래인이 말한 바 있다. 그 말은 옳다. 아마도 인내는 증권거래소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일 것이다. 인내는 가장 흔하게 일어나는 실수를 줄여준다. 인내심이 없는 사람은 애초에 증권거래소 근처에도 가지 말아야 한다. 투자에 있어서 인내에 대한 나의 생각은 투자를 통해서 번 돈은 고통의 결과물이다. 처음에 힘든 시간을 보내야 나중에 돈이 생긴다 라는 것이다. 처음에는 항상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전개된다. 만약 맞다면, 그러니까 올바른 전제에서 시작되었다면 그 투자는 성과를 볼 것이다. 언제? 그것은 사건들, 뉴스, 트렌드 등 한마디로 계산할 수 없는 요소들이 그때의 본질적인 사실을 어떻게 덮어버리는지에 달렸다. 투자라는 건물의 기초가 튼튼하면 모든 것은 시간 문제다. 하지만 대다수의 주식 투자자들에게 있어 그 사이에 벌어지는 폭풍과 악천후를 버텨낼 인내와 정신력이 부족하다. 시세가 하락하면 심리적 혼란에 빠져 보유한 모든 주식을 팔아버린다. 나는 증권시장에 맞는 나만의 수학 공식을 고안해 보았다. 이 곱하기 이는 오 마이너스 일. 이 공식을 통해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결국 끝에 가서는 원래 나와야 할 값이 나온다는 것이다. 이 곱하기 이는 사이고 결론 역시 사다. 하지만 이 최종 결과는 직선이 아니라 우회로를 통해 나온다. 이는 과학적 기술과는 다르다. 수학에서는 이와 같은 공식을 쓰지 않기 때문이다. 엔지니어가 다리를 건설할 때 사용되는 공식은 수학적으로 확실히 산출되어야 한다. 만약 이 곱하기 이는 오 마이너스 일 방식으로 다리를 짓는다면 최종 결과인 사에 이르기도 전인 오가 나오는 지점에서 다리가 무너져 버릴 것이기 때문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인내가 부족한 투자자는 빼기 일 구간이 등장하기 전에 미심적은 오의 지점에서 무너지고 만다. 마지막에 가서 자신의 논리가 옳았음을 확인할 수 있겠지만 그것으로 수익을 얻지는 못한다. 물론 투자자에게는 행운도 필요하다. 전쟁, 자연재해, 정치적 혼란, 새로운 발명, 사기 등 온갖 요소들이 투자자가 자신의 투자를 결정하는 밑바탕이 되었던 기본 전제 조건들을 무너뜨리기 때문이다. 한 투자자가 류머티즘과 같은 중증 질병을 완화시키는 약을 생산하는 제약회사에 투자를 했다고 가정해보자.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혜성처럼 등장한 경쟁 회사가 이 질병의 치료제를 내놓았다면 그 투자자가 내린 초기 진단은 기대와 어긋나기 마련이다. 그의 분석은 분명 맞았지만 그가 절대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인 경쟁사의 신약 개발이 그의 전제를 무너뜨리고 무의미하게 만들어버렸다. 따라서 소심파 투자자들에게는 앞서 언급한 쓰리지인 돈, 생각, 인내 외에 네 번째 G인 행운도 필요하다. 이 네 가지 G 요소 중에서 단 한 가지라도 부족하면 그대로 부화뇌동파 투자자가 되어버린다. 돈이 없거나 심지어 빚이 있는 투자자는 인내할 여력이 없다. 항상 그렇듯 처음에는 모든 것이 기대와 다르게 흘러가고 시세가 예측과 다르게 변하면 그 즉시 포지션을 바꿀 수밖에 없다. 나중에 시장이 그에게 유리하게 바뀌는 순간이 오더라도 말이다. 자신만의 생각이 없으면 전략도 세울 수 없다. 그런 경우 감정적으로 대세를 따르는 경향을 보이므로 인내를 갖출 수 없다. 이런 투자자는 남들이 파는 대로 따라 팔고 사는 대로 따라 산다. 인내가 없는 투자자에게는 돈과 생각 역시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 빼기 일의 순간이 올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는 그는 미처 생각을 실현시키기 전에 아주 작은 문제만 등장해도 거기에 휩쓸려 손실을 피하지 못한다. 투자자에게 계속 행운이 따르지 않으면 언젠가는 자신에 대한 신뢰와 생각을 잃어버리게 되고 결국 인내마저 없어진다. 기술적 이해, 즉 주식시장이 호재성 혹은 악재성 정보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는 오롯이 증권이 소심파 투자자의 수중에 있는가 아니면 부화 뇌동파 투자자의 수중에 있는가 라는 질문에 달려있다. 증권이 부화 뇌동파의 수중에 있으면 시장에 특별한 호재가 있어도 증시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반면 나쁜 소식에는 붕괴가 올 만큼 즉각적으로 동요된다. 또한 반대파 소심파 투자자들이 증권의 다수를 보유하고 있으면 호재성 소식은 매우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반면 나쁜 소식에는 큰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 이에 나는 전자를 과매수 시장, 후자를 과매도 시장이라고 부른다. 결론적으로 주식 투자에서 성공하려면 돈, 생각, 인내, 행운의 네 가지 요소가 조화를 이뤄야 한다. 각각의 요소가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 중 하나라도 부족하면 투자는 실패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주식 투자자는 자신의 생각을 믿고 인내심을 가지고 운을 기다리며 현명한 전략을 세워야 한다. 그래야만 주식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소심파 투자자였습니다.